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두산중공업을 우리가 좀 단기적인 것보다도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분명히 있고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두산중공업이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좀 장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두산중공업을 보게 되면은 자, 최근에 조금 지루할 수 있는 박스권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딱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나는 좀 두산중공업을 좀 다, 장기로라도 좀 갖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일선 밑에서 좀 매수를 하셨다가 좀 천천히 모아 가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기관들 매수가 굉장히 좀 잘 들어오고 있는 부분, 그리고 연기금에서 좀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거는 굉장히 우리가 좀 포인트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결국에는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기관 수급이랑 연기금 수급을 같이 좀 볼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탈원전 정책을 발표를 하면서 두산중공업이 굉장히 위기로 한때 십조 원이 넘는 연간 수주 실적이 지난해에 이조 원대까지도 좀 떨어진 부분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수천억 원에 달하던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천억 원이 넘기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도 좀 많이 내려와서 좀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최근에 정부가 이제 소형 원전을 개발하자는 이제 논의를 함에 따라서 두산중공업이 다시 한번 좀 수혜를 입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두산이 항상 좀 정부랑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고, 그만큼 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사월 십사일 날 이렇게 보게 되면은 좀 급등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탈원전을 외치던 정부가 이제 소형 원전을 개발하자고 밝히면서 원전 사업의 핵심 기업인 이제 두산중공업의 주가에 좀 영향을 줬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 이후로 상승이 나왔던 이후로 다시 한번 좀 박스권을 만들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원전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지금 당장에 뭐 하루아침에 만들어서 지어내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 그만큼 우리가 좀 길게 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내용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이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랑 이제 비밀번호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좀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뭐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는 부분, 그리고 아카데미 형식으로 공부도 같이, 기술적인 공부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소형 모듈 원료 원자료 사업이 이제 미래 에너지로 부각이 되면서 소형 모듈 미래 에너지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두산중공업도 좀 발, 발빠르게 이제 뭐 사업에 나서면서 활로를 모색을 하고 있고, 내년 상반기부터 이제 미국 아이오호다주에서 건설 예정인 에스엠알 말의 핵심 기기인 뭐 주기기, 그 다음에 주단 소재 등의 뭐 제작을 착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계 최고 수준의 완전 모듈 제작 기술을 보유한 두산중공업이 글로벌 수주도 이제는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고, 국내에서 이제 해상풍력 실적을 가장 많이 보유한 두산중공업이 이제 풍력 발전기 생산 능력 확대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고, 두산공장은 이제 기존의 풍력 일 공장과 기존의 준공한 이 공장을 통해서 연간 삼십 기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기를 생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작년 십이월 달에 기존 신재생 에너지 비율을 이제 풍력 비율로 변경을 하고 계속해서 해상풍력 사업을 확대를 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세계 시장에 발맞춰 나가고 있는 부분, 하지만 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앞으로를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이 또 이제 국내 기업 최초로 원자력 발전소의 사용 후 핵 연료 저장 용기인 뭐 캐스크롤, 캐스크를 이제 해외에 수출해, 수출하는데도 성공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 나기용 두산중공업 원자력장은 이제 해외 cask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발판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국형 cask 제작 기술을 한층 더 고도화할 수 있고, 국내에서도 뭐 지속적으로 수요가 예상이 되는 만큼 뭐 두산중공업이 국내 cask 시장을 적극적으로 좀 공략할 수 있는 부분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굉장히 좀 여러 방면으로 사업적인 부분을 좀 모색을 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뭐 중국 씨티이씨와 이제 원전계 즉 제어 시스템의 뭐 주요 기자재인 지진 자동 정비 설비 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하고 볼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매물대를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왔던 부분, 그러면은 이쪽에서 굉장히 매물대가 많이 머물러 있는데 여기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고, 이 위쪽 뭐 만 칠천 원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가 분명히 이거를 좀 보고 짚고 넘어갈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주가가 최근에 좀 오르고 있는 흐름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데, 탈원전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지만 한국에서 두산중공업이 없으면은 양질의 저렴한 전력 공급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앞으로도 좀 조루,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이제 비밀번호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은 딱 이것만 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주셔서 같이 무료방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좀 재밌게 주식을 좀 재밌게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같이 뭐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 추천주에 대한 공부도 굉장히 종목 공부도 타이트하게 하고 있고, 그리고 뭐 기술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좀 재밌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